같이 가요. 이야. 그랩을 타러 갑니다. 그랩을 타고 이온몰로 가봅시다. 슝슝.
한국어로는 이온몰인데 여기서는 에온몰이라고.
에, 진짜?
그 저거식 표기잖아.
아, 기억난다.
스페인식으로 읽는데 여기는 베트남은 ABCD가 아니라 ABCD로 읽어요.
아, 그래서 지난번에 에우소 했던 거 기억나. 에온몰? 에우소.
가면 졸리비부터 먹을 거예요.
응. 아, 근데 또 갑자기 배가 안 고파. <laughs> 여러분, 저희가 신기하고 재밌고 환상의 나라로 인도해드릴게요.
어. 우리만 해당되는 거 아니야?
우린 재밌잖아.
우린 재밌지.
저희 목적지입니다. 에온몰. 아, 저쪽인가요?
다 물어봐야지.
여긴, 저거.
여기잖아.
그럼 올라가야지.
이쪽으로 가야 돼.
그럼 올라가야지. 1층이 맞았네, 그러면.
왜 알아보는데 하나 알아볼 때마다 아니라고 구박해. 천천히 다 알아보고 안내해주는 글로 가면 되잖아.
맞아, 미안해.
왜 구박 못해서 안달이야.
미안해, 미안해.
딸피.
오빠도 아니야? <laughs> 일단 내가 미안해.
아, 그거 가져왔어?
일단 내가 미안하고 잘못했어.
너 샀는데?
있어. 그리고 오빠가 나한테 그래.
내가 뭐? 내가
뭐 할 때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그렇지 않잖아 이제.
하지만 오빠가 그런다고 내가 그러진 않을게. 미안해. 사랑해.
근데 여기 아예
나 봐. 일로와. 사랑해. 저 위에 있잖아.
올라가야 되는구나.
일로와. 사랑해. 미안해.
<laughs> 이거 어떻게 쓰려고?
못 쓰지?
아니야.
사랑해. 이제 드디어 뭐?
근데 놀라운 사실, 이온몰이 시원해.
여보 원래 시원했잖아.
소리야, 땀 뻘뻘 흘리면서 했던 거 기억 안 나?
그때는 우리가 힘을 써서 더워서 그랬지.
아니야, 연아. 그때 더웠어, 이온몰이.
뭔 소리야. 그때도 시원했어.
더웠어. 그래가지고 와, 왜 덥냐 여긴 이랬잖아. 기억 안 나?
그랬다고?
어, 에어컨이 안 나왔다니까? 안 나왔거나 사람이 너무 많았거나.
나 후자인 것 같아. 설마 안 틀었을까?
안 틀었다니까. 그래서 바깥이랑 온도가 똑같았어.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
이상해. 설마. 그럴 리가 없는데. 알까? 안 나와.
내 피카츄가 좀 애매하게 생겼는걸?
알까? 설마 설마 발굴하는 게임? 발굴하는 건가? 발굴하는 것 같은데?
그러면 이거 알
어? 심지어 이거야. 크롬이야.
해볼래?
이거 하나만 사갈까?
크롬이네?
그니까. 많이 안 무겁다니까.
그래서 그런 강합니다.
좋아요. 나도 여기서 하고 갈까? 우리 여기서 할까, 그냥?
여기서 해야 된다니까. 주잖아 이거.
어, 여기서 하자.
해봐 이거.
크로미가 나온답니다. 이렇게 도구가 있고요. 안 깨져.
아니야, 깨져. 들어가고 있어, 연아.
알았어.
가루 조심하고. 야, 반 부셔줄까?
아니야.
조심으로 하는 거 아니야?
아, 왜 그렇게 해? 심해. 아니, 왜? 자기야, 자기야.
이걸 보는 남성분들은 다 이해하실 거야.
아니, 잼.
이거 안 들어가는 거 보니까 여기 뭐가 있는데 찾아놨어.
잠깐만, 우와, 보석이.
제발.
아니, 나, 아니, 조심해. 우와!
오, 크롬이다.
근데 내가 너무 때리지 말라 그랬잖아.
크롬이 대가리에다 치고 있어.
너무 때리지 말라 그랬잖아, 내가.
아, 이걸 옆에서부터 조금씩 해야 되는데 그냥 가운데를 뽀개버려.
우와. 여러분, 시나모롤. 내가 나온지도 모르고. <laughs> 내가 나온지도 모르고.
집에 있잖아.
이거 어제 다 먹었어. 이거는 캔디고, 이건 캔디가 없는 거야. 여기 종류 많다. New arrival. I know. Peach 맛은 처음 보거든. Electric Shock 너무 근데 궁금하다. 오빠 먹여보고 싶어.
응. 그거 맞아.
왜 묶어주지? 나 가면서 먹을 건데.
大丈夫라고 했어. レシート大丈夫. 내가 한국에서도 잊지 못했던.
여기에 졸리비, KFC, 파파이스 뭐 이렇게 있는데요. 치킨집 저쪽에 더 있는데 제가 다 먹어봤어요. 한 조각씩. 네, 졸리비가 제일 맛있어요.
그래서 지난번에 와서 여기랑 파파이스를 가봤는데 졸리비가 최고예요.
한번 먹어봐.
왜? 조금 짭짤?
아니, 밑밥
그리고 오빠가 충치가 생겼어요.
아니야.
한국 가자마자 치과 가기로 함.
아니야.
치과 브이로그 찍어드림. 이빨이 아프면 바로 치과를 가야 한다? 아니다. 저는 전자입니다. 후라이드가 진짜 말이 안 되게 맛있어요. 전 후라이드 치킨 죽어도 안 먹거든요. 죽어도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웬만하면 안 먹는데 아니 나는 3개까지 뗐은 기억이 없어.
원래 가해자가 빨리 잊는 법이라죠.
어이없네. 아니 아까 졸리비에서 저에게 미션이 있습니다. 커피를 먹기 전에 빠밤.
아니, 커피 먹어야지.
커피 먹기 전에 그러니까 Electric shock. 나 같이 먹을게. 비타민 C야. 얘 약간 영양제다 생각하고 먹자.
어느 영양제 표지가 이렇게 생겼어.
자, 영양제다 생각하고.
근데 찍어 먹는 거 아니야?
아니야, 입에 털어넣는 거야.
와다닥 같은 건가?
맞아. 아, 먹어줘. 아, 쉬어? 오빠가 먹어도 쉬어? 진짜? 아, 너무 궁금하다.
아니야, 맛있어. 손맛이 좀 서요.
뭔 맛이야, 이거?
레몬.
레몬이야?
그리고 뒤엔 달아. 첫 가루만 좀 시고 그 다음부터는 달아. 맛있어. 군것질 안 할 뿐이지. 예은이가 더 잘 먹는데? <laughs> 스트롱이라며 라고 얼굴로 말하고 있어요 지금. ASMR. Electric? Electric shock까지는 아닌데 그냥
까지는 안 된다. 그냥 레몬 맛인데?
일렉 정도?
아, <laughs> 일렉 기타라는데.
EL까지. 진짜로.
다음은 콜라. 오빠가 커피를 마실 동안 저는 군것질을 할 예정. 먹어보고 싶지, 근데. <laughs> 이럴 줄 알았쥬.
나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
라고 콜라맛까지 뜯는 은호가 말했다.
네.
아?
전혀 안 써요.
얘가 제일 맛있었어요.
아니에요.
있어, 나?
하일랜드 커피. 약간 베트남 지역에 있는 스타벅스 같은 느낌이에요. 고급 카페인데 베트남이 원두 생산 전 세계 2위라는 사실 아시나요?
진짜 난 이게 너무 의외였어.
소비도 정말 정말 많이 하고요. 그래서 스타벅스가 유일하게 전 세계에서, 아, 유일은 아니죠. 스타벅스가 못 들어온 나라 중 하나인데, 그런데 이제 얼마 전에 들어왔죠. 몇 년 전에 결국은 들어오긴 들어왔어요. 근데 왜냐면은 로컬 카페가 너무 많아가지고 하일랜드 커피도 건재하고, 이건 cà phê sữa đá라고요.
맞아.
카페가 커피, sữa가 연유, đá가 얼음. 세상에서 제일 진해.
나는 내일쯤에서 집 앞에 있는 카페 가서 코코넛 커피를 먹어야겠다.
먹어야지. 그거 어떻게 다 먹어?
안 먹고 돌아갈 수 없지. 여러분, 이제 저희가 이온몰에 온 목적, 그리고 저희의 가히 이곳에서의 천국이라고 부를 수 있는 놀이터에 다 와갑니다.
놀이터지, 놀이터.
아, 진짜 놀이터야.
이리 와서 보여줘.
저거 하고 계시네. 인형 뽑기도 있는데 인형 뽑기 같은 걸 하진 않고요, 저희는. 안 켜놨다, 이거. 원래 이거 해요. 이 한 곳에서. 근데 오늘은 요게 이제 티켓이 가장 잘 나온다는 걸 깨닫고 저희가 이제 이거 해보려고 합니다. 뭔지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티켓이 나옵니다. 이걸로 뭔가를 교환할 수 있어요. 할 만큼 해서 돈을 뽑고 가려고 합니다. 저게 꼬이면 진짜 힘들어지거든요. 저희의 티켓.
나
이 세계에서 부자가 된 우리
현금이 이 두께로 있으면 좋겠다.
말할 게 없을 텐데. 아, 이렇게 생긴 티켓에다가 카드 넣어주세요. 이렇게 됩니다. <laughs>
<laughs>
저희가 티켓으로 살 수 있는 상품들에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아주 많이 필요해요. 어머, 라부부네. 포차코?
자, 700, 700, 700. 1만 원의 행복이다. 10,000원에.
우와!
10,000원밖에 안 썼어.
방금 저거 할까?
아, 딴 거 그냥 즐길 것 좀 해보고.
이게 제일인 것 같아. 여기서도 인형 뽑기 같은 걸. 뭐해, 오빠?
이게 뭐야?
뭐야? 와, 우와, 이런 거야?
정확했어, 나름.
<laughs> 와, 미세. 아니, 못생겼는데 맨날 토끼만 보면 뽑는다 그래. 어?
토끼.
아, 웃겨. 나야?
아, 이거 못 뽑겠다.
왜?
느낌이 와. 그럴 줄 알았.
와, 200원 훌륭하다.
예은이도 해봐.
대박. 어? 아닌가? 아, 하나 더 뒤에구나.
아, 아쉽다.
우와! 아! 이거래네. 우와! <laughs>
이 포차코가 너무 귀여워.
아, 너무 웃기다.
너 진짜 못났다.
닮았어. <laughs> 우리는 일본을 가도 라운드원에서 하루 종일 살고 <laughs> 베트남에 오면 드림랜드에서 하루를 살고
재밌잖아. 와, 인형 뽑기다.
우린 언제나 이러고 살아.
재밌잖아. 우와.
뭐야?
이게 뭐,
아, 이거.
아!
<laughs>
아! 아!
Good job.
아, 왜, 천천히 내려와. 아, 어이없어.
Excellent.
어이없어. 아니, 천천히 내려와.
빨리 와, 빨리 와.
갈 거야. 왜 멈춰? 오빠가 들어가면 나는 멈춰. 아니, 그래도 들어가게 해줘야지, 서운하게.
내 소원을 들어주게, 이제. 내가 이겼잖아.
뭔데? 그런 거 없었잖아.
내가 이겼잖아.
뭔데?
<laughs>
어떻게 그런 걸 요구할 수 있는데, 나한테? <laughs> 어떻게 나한테 그런 걸 소원이라고 빌 수가 있어? 자기야, 소근소근이라니.
소근소근. 해볼까?
좋아. 자기들끼리 싸우는 거 보는 거밖에 없을 것 같아.
약간 이런 걸로 애들 왔을 때 술 게임하면 재밌겠다.
<laughs> 뭐라고?
아니야.
뭐라고?
아니야, 아니야.
뭐라 그랬냐고.
아무것도 아니야.
말해. 해달래. 하면 예쁘지 않아?
뭐, 예현이가 하면 뭔들.
에?
뒤로 돌아봐.
어때?
아, 근데 좀 too much다.
아, too much야?
어. 이번 아니야, 안 웃길걸? 그러니까 된다니까? 진짜 베벌리 힐스 할 것 같아.
아, 웃기다. 베버리 힐즈라니.
이거 껴봐, 이거. 아, 역시 이건 좀 힘들었다.
오빠가 망고를 잘라준다고
깜빡했다. 이거 어쩐지 껍질 자르는데 너무 힘들더라.
옆에 와서
이거 뭐예요?
어이가 없어서 화가 안 나, 이제.